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베드로전서 삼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또 너희가 열심으로 선을 행하면 누가 너희를 헤아리요? 그러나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복 있는 자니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며 근심하지 말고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선한 양심을 가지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그 비방하는 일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라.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진대 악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보다 나으니라. 아멘. 신자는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것을 내어놓으며 살아갈 자로 부름받은 사람입니다. 한마디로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 것을 증거할 자가 신자라는 것이지요. 내게로부터 나오는 것은 악한 것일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께 받은 하늘의 것은 선한 것이거든요. 그러므로 선한 것을 증거하며 사는 것이 곧 하나님께는 선한 행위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은혜가 있으므로 은혜가 증거되고 사랑이 있으므로 사랑이 증거되는 삶을 사는 신자는 세상으로부터 어떤 대접을 받을까요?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않는 것은요, 세상이 볼 때도 인정할 수밖에 없는 선입니다. 이러한 선을 행하는 자를 세상이 높이는 것은 당연하겠죠. 그래서 십삼 절을 보면 또 너희가 열심으로 선을 행하면 누가 너희를 헤아리요 라는 말을 합니다. 그런데요, 성경이 말씀하는 선을 행한다는 것은 우리 어떤 윤리 도덕으로 착한 행동을 하는 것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진리의 순종함으로 나타나는 행동을 뜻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않는 것도 진리에 순종할 때 나타나는 모습 아니겠습니까? 이처럼 신자가 진리에 순종하고 있을 때 선한 열매가 맺어질 수밖에 없는데 그러한 신자를 누가 비방하겠냐는 거죠. 즉 세상으로부터 비방을 받을 만한 행동은 진리로부터 나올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보면 오늘날 기독교가 세상으로부터 많은 비방을 받고 있는 것은 단순히 세상이 기독교를 반대하기 때문이 아니라 진리를 말하는 기독교가 진리에 순종하지 않는 결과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신자가 진리에만 순종하면 비방받지 않고 세상으로부터 높임받으며 살아갈 수 있는가? 만약에 그렇다면 예수님은 왜 비방을 받으시고 죽임을 당하셨습니까? 또한 사도들은 왜 고난을 그렇게 받았을까요? 이것을 보면 진리에 순종함으로써 해는 받지 않지만 고난은 피할 수 없음을 알 수 있습니다. 십사 절 말씀이에요. 그러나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복 있는 자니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며 근심하지 말고. 의를 위해 고난을 받는다는 것은 의의 길을 갈 때는 고난을 받을 수밖에 없음을 뜻합니다. 왜냐하면 신자가 가는 의의 길은 세상이 가는 길과는 다른 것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오직 자신을 위해 살지만 신자는 그리스도를 위해 살아가거든요. 이처럼 자신이 아닌 그리스도를 위해 산다는 것을 세상은 받아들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자가 착하게 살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생각은 세상을 알지 못한 어리석은 생각일 뿐입니다. 이처럼 진리는 인간이 꽁꽁 붙들고 있던 모든 의와 착함을 무너뜨리면서 의에 대해 무능한 자로 만들어버립니다. 그리고 비로소 예수님이 피 흘리고 죽으신 십자가 바라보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의의 길에 있는 신자는 그 행실로는 비방을 받지 않지만 세상으로부터 거부당하는 길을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십사 절에서 신자가 고난을 받을 때 저희의 두려움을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죠. 두려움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은 세상이 나에 대해 어떻게 대할까 염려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신자는 그리스도가 책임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십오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여기서 대답할 것을 항상 예비하라, 준비하라는 것은 세상이 물을 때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해 놓으라 이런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께 부름받은 신자의 삶은 하나님이 책임지고 계시기 때문에 고난을 부딪힐 때 두려워하기보다는 나를 책임지고 인도하시는 주님을 생각하게 하시고 주님으로 인해 담대함을 얻게 하시고 주님만을 증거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모두가 그리스도의 영이 함께하기 때문에 신자는 그 성령님에 의해서 반드시 이렇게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신자가 모든 일에서 갖게 되는 갈등은 내가 선을 행하는가 악을 행하는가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이 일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증거하느냐 아니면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 그 말을 감추어 버리느냐의 갈등인 것입니다.
따라서 십오 절 끝에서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라는 것은 결국 성령의 역사하심을 따라 모든 일에서 두려움이 없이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이 온유이며, 자신이 세상과 타협하고 그리스도를 증거하기를 포기할 것을 염려하는 것이 두려움인 것입니다. 신자는 바로 이런 온유와 두려움으로 사는 사람이라는 거죠. 십육 절을 보면 선한 양심을 가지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그 비방하는 일에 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라 말씀합니다. 신자는 어떤 일에서도 선한 양심, 즉 선을 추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오셨을 때 세상으로부터 비방과 고난을 받으면서도 선을 추구하며 산 것이야말로 옳은 것이었음이 증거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때는 신자의 선행을 욕했던 세상이 부끄러움을 당하게 될 것이기 때문이에요. 이처럼 신자에게는 마지막에 대한 확고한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무엇이 생명인가를 바라보고 어떠한 비방과 고난에도 굴복하지 않고 진리만 쫓아 사는 것 말입니다. 때문에 이처럼 진리의 길만 쫓기를 소원하는 신자에게 고난은 없을 수가 없습니다. 너무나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십칠 절에 보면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진대 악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보다 나으니라 말씀하는 것처럼 신자에게 고난은요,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러므로 아무쪼록 주님께서는 우리를 어떠한 일에서도 진리를 포기하지 않는 길로 인도하실 것을 믿고 어떤 고난에서도 두려워하지 마시고 우리를 책임지신 주만 바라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다 같이 두 가지 기도 제목 놓고 기도하실 때에 오늘도 우리 삶 가운데 고난과 비방의 상황이 아닌 그 모든 것의 진리 되시는 주님께서 주시는 최후의 승리를 바라보고 오늘도 담대하게 살아가는 우리 삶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또 하나는요, 백신 접종이 시작되었다고 하는데 코로나 바이러스가 더 이상 확산되지 않고 특별히 연약한 자들이 질병으로부터 보호받고 경제적인 어려움 생기지 않도록 긍휼을 베풀어 달라고 기도합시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의 최후의 승리를 약속하시고 보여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내주하고 계시고 동행하고 계시는 성령 하나님 덕분에 어떠한 것이 선한 것임을, 어떠한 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알게 됩니다. 우리가 받는 고난, 결국 하나님의 뜻임을 믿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최후의 승리를 주시기 위해 우리에게 허락하신 고난인 줄로 믿사오니 상황에 의해서 좌지우지 되는 것이 아니라 진리 되시는 주님, 우리의 생명 되신 주님 바라보고 매 순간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코로나가 확산되지 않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고 백신이 이제 접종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 특별히 연약한 사람들이 백신뿐만 아니라 경제적인 문제에서도 어, 해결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항상 하나님의 은혜만을 바라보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실 줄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